밥 드시러 가셨나봐요. 더우시지 않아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음료라도 하나 있는 게 좋을 텐데. 이게 계속 말하다 보면은 지치거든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지치는 작업일 수 있답니다.
소라님 인프제이시죠?
네.
저도 인프제거든요.
아, 인프제세요?
네.
오, 인프제 많지 않은데.
그래서 뭔가 살짝, 살짝 동질감.
동질감을 느꼈어요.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요. 우리 시간 남았으니까. 오, 이거 와, 포장은 여기 거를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그냥 지나가다가 또 디저트니까 물어보고 싶네.
저는 일단 쿠, 쿠키를 일단 너무 좋아하고, 벤스 쿠키 되게 좋아하거든요.
헉, 진짜? 맞아, 여기 쿠키 맛있잖아요.
화이트 마카다미아 샀고, 크랜베리 샀고, 이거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그래요.
선생님 뭐 이렇게 많이 사셨? 오, 진짜로?
네네.
선생님 뭐 이렇게 많이 샀어요? 선생님 나눠 먹어야겠다 얼른. 이거 이게 코코넛이다. 치료를 해보면 아시겠는데 맛있는 음식을 혼자 먹는 건 의미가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좀, 좀 지금 진지한데 <laughs> 원래 선생님 맛있는 거는 좋은 사람하고 같이 나눠 먹을 때 맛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아, 진짜요?
어, 제가 그걸 저도 살 때 몰랐거든요. 근데 자취하면서 혼자 밥을 많이 먹다 보니까 느꼈어. 어, 이거.
저 토리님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네.
터리스한테 전해줄게요. 터리스 진짜 좋은 사람.
저 토리님 너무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먹어요, 코코넛. 맛있게 먹어요. <laughs> 음, 선생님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으세요? 아, 진짜요?
음. 네, 맞아. 이게 이거는 저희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 얼굴은 안 나오실 거예요.
네.
<laughs> 어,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 이티비예요.
이티비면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티피.
오, 맞아요.
완전 반대 아니에요?
앞에 I 빼고 I만 똑같고 얘 다 반대예요.
I 빼고 다 반대 아니에요?
F랑 T의 차이였나? 뭐 아무튼 그거 중에 그런 질문 있잖아요. 너 뭐 조별과제인가 뭐 했는데 너 되게 잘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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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뭔지 알아요.
아, 너, 하, 너가 한 거에 비해서 되게 잘 나왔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T들이 좋아하는 멘트. 공부 안 했는 것 같은데 너 되게 잘 봤다.
어! 어, 어, 어.
그거 되게 좋아한다고. 근데 저 진짜 좋아해요.
어?
저, 좋은데?
진짜로? 나 기분 나쁜데?
네. 왜요?
공부 안 했다 그러잖아? <laughs> 나 했는데. 아니, 나 되게 열심히 한 건데 나한테 너 공부 별로 안 한 거에 비해서 되게 잘 나왔다 이러면은 너 공부 열심히 했는데 약간, 약간 이렇게 돼요, 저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게 너무 신기하다니까?
안 했으니까.
내가 살 때 기준이 일단은 그냥 편하게 틀어놓기 좋은 음악이어야 된다.
응, 네. 어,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런 것도 있어.
내가 아는 가수이면서도 편하게 듣기 좋은 노래여야 된다와 그리고 엘피가 예뻐야 된다.
오.
이게 지금 투명일 거거든요.
아, 엘피예요?
네, 투명 엘피가 아마 투명일 거라서 아, 너무 어두워.
이쁘겠다. 밝은 데서 보여줘. 어, 귀여워. 어떡해. 약간 꽃향기 좋아하시는구나.
어, 저 floral fruity인데 그 브랜드에 쪼가 좀 잘 들어있는 말씀해 주세요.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응. 아, 네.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주 특별한 <laughs> 게스트분이 있어요, 오늘.
이럴 때 바깥 나들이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비타민 D, 비타민 D.
맞아요. 우리 광합성 해야 되잖아. <laughs> 집에서만 일해가지고 해야 된다고요.
그니까요. 저 진짜 일 막 많이 하고 막 이럴 때는 정말 집 밖을 못 나가겠어가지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말 편하게 하세요. 그냥 언니만 붙이면 돼요, 저는.
가- 갑자기 그래요?
네.
어, 언니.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여기다가 손만 이렇게 해보세요. 얼굴 안 나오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
우와! <laughs> 대박!
<laughs>
아, 이제 곧 올라올 브이- 브이로그예요?
아, 근데 이거는 조금 더 클립을 모아야 돼서 아마 좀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음, 아, 그래요?
구독자 파우치의 약간 비하인드. 아니, 밥은 식사는 하셨어요?
아, 제가 급하게 오느라 식사는 못했는데.
응. 그쵸? 근데 나도 못했거든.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같이 지금 먹읍시다.
좋아요.
와, 저 이제 약간 질문봇이 되어볼게요.
어우, 너무 좋아요.
<laughs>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저,
갑자기 소개팅이야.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와, 저는 약간 이런 신상 정보 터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는 환영해요, 환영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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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친해지려면 신상 정보를 좀 알아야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돼요?
아, 저 엠비티아이 관련해서 능력이 좀 있거든요?
어?
전 남의 엠비티아이 되게 잘 맞춰요.
능력이 있다고?
아, 근데 소라님 엠비티아이가 인, 인프피였나?
저는 아시지 않아요? 아니, 인프제.
인프제.
어, 본인은 어떻게 되세요?
저 뭘 것 같아요?
일단 이야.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어, 일단 이야. 아, 근데 너무 내가 그대에 대한 정보를 모르고 있어가지고 엠비티아이를 추측이 잘 안 돼요.
음, 그러네요. 맞아요. 이에스에프제이예요. 에프제. 네, 이에스에프제이.
이에스에프제이 사교적인 외교관? 맞나?
이거 어떻게 아세요?
에? 왜냐면 제 주변에 이에스에프제이가 있어요.
대박.
그래가지고 그 말이 난 너무 인상 깊었어. 사교적인 외교관?
외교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라는 걸 알아서 다른 걸로 갈아탔어요. 이거는 헤라 Glow Lasting 파운데이션인데 <laughs> 너무 진심이잖아요?
어, 진짜 너무 진심이다.
그래서 집에서 혼자 이러고 진짜 한 풀었어요.
아, 한 풀었네 오늘. 짠! 지금 카메라 먼저 세팅을 해놓으려고요. 진짜로?
인기 많은 것만 가져왔어요.
아, 아, 그럼 지금 이걸로 아예 업을 하시는 그것도 있는 거죠?
네네, 지금 하고 있어요.
귀여워. 와, 이걸 진짜, 이거 아이패드 같은 걸로 그려요?
네, 맞아요. 아이패드로.
아, 진짜로? 아, 스토어 그렸어.
네네, 제 브레, <laughs>
야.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어, 하면 되나요? 그, 신청할 때 쓴 거 같은데, 그, 제가 What's in my bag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뜨는 거 그냥 다 보거든요.
어어어. 네네.
What's in my bag이 뜨면?
와.
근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어.
왜냐면,
왜, 왜? 어떤 지점에서요?
그냥 왜 이걸 쓰는지, 왜 무슨 물건 쓰는지, 이걸 왜 들고 다니는지, 무슨 직업인지 그런 게 궁금해서 보는 건데, 막 요즘에 in my bag 보면 그냥 다 조그만 가방에 화장품 몇 개 나오고, 그거 끝나잖아요.
음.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미니백 많이 들고 다니니까.
네. 아, 근데 그런 사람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고, 네, 그냥 재미가 없다.
아, 그치, 그치. 그냥 내가 보기에. 음.
근데 소라님 거는 구독자님들 직업, 직업에 대한 거 많이 나오고 그 물건에 대한 사연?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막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그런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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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그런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오. 아, 진짜?
유튜브에 아무리 찾아봐도.
이게 빨리 새로운 거 올려줘야겠다.
네. 아니 그래서 저 소라님 워치맵에 넣으면 어! 이러면서 어! 이러면서 바로 들어가서.
아, 이 텐션! 아, 이거 완전 이엔에프피 텐션이야.
하면서 막 경제 영상 막 이러고.
어, 경제.
우와, 너무 귀여워.
그쵸, 귀엽죠?
미쳤잖아. 아, 제가 진짜 이 스누피를 너무 좋아하는 게 진짜 진짜.
대박, 대박.
소라님 드릴 파우치를 하나 샀어요.
어. 무슨 파우치를 샀어?
마음에 들 거예요. 마음에 들지 않을 리가 없어.
진짜?
응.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이탈리아 바디크림인데 이게 베이비 파우더 향이에요.
어.
근데 되게 고급스럽고 기능성이에요.
음.
제가 유럽에서 생활하면서 물 때문에 굉장히 하, 네, 약간 아토피처럼 생겼었는데 이게 되게 가볍게 코팅돼요.
아. 응, 응. 맞아, 유럽 물이 안 맞죠? 음.
저 쓱 벨벳처럼 스며들어가지고 많이 나았어요.
너무 좋다. 어머.
향이 날까요?
오, 난다, 난다. 살짝 나요.
아, 나요? 그래서 이게 좀 포근한 계절에 쓰면은 이 잔향이 미친 듯이 나요. 이 베이비 파우더 짓고 있어요.
어떡해. 이거 근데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어요? 그 이 소중한 직구한 걸 나한테 주는 거야, 지금?
열 개 짓고 있어요.
그 정도로?
네, 네. 그 이게 바르면은 너무 기분 좋은 향이 나. 이게 다음 날까지 간단 말이에요.
어, 너무 좋다.
한번 써보세요. 향이 약간 취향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아니, 아니요. 근데 저는 향수는 취향을 되게 많이 타거든요? 근데 몸에 바르는 거는 그거보다 좀 취향이 덜 가려요. 귀여워. 보라색이야. 너무 예쁘다.
그죠? 보라색 보자마자 어? 이건 소라님 거다 싶어가지고.
아, 색감이 잘 안 나와.
그 차 원단이 되게 도톰해가지고.
아, 아, 진짜요?
누굴 만났는데 약간 이렇게 좀 좋은 거 보여주고 싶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박찬욱 감독님 파리 오셨다든가 통역하고 있는데 그럴 때,
음. 실제로 보셨, 보셨어요?
어, 제, 당연히 인터뷰도 했고요.
어머, 너무 멋있어.
그리고 이거는 제 책인데요.
와, 너무 멋있어.
네, <laughs> 우선은 네, 아닙니다.
어, 멋있어. 왜 취한다, 진짜.
네, 여기 바-, 감독님이 계시고 제 추천, 네, 첫 번째 추천사를 감독님이 써주셨어요.
우와. 아, 진짜요?
여기에. 아니 근데 저는 그때 업무 인수합병 컨설팅 펌에서 하면서 처음에 소라님 채널을 알게 된 거는 한국의 진짜 소비자들은 뭘 쓰고 있을까를 제가 좀 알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뷰티 쪽, 아, 그러니까 화장품 쪽에서.
네, 뷰티 화장품 쪽에서 그래서 시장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어. 네네.
아무튼 십오 년, 십, 되게 옛날, 십, 되게 초반이실 때 정말, 예.
십오, 헉! 시- 제가 십육 년에 시작했으니까. 어, 그럼 그때부터 보셨어요?
되게 초반이실 때. 근데 왜 봤냐면 이거는 진짜라는 생각이 들어서 봤어요.
네.
찾다가 되게 우연히 그럼 사람들이 파우치를 하는 그런 거를 보자. 그렇게 하면서 파우치에 이제 걸려서 봤는데 가짜로 하는 것 같진 않았어요.
아. 아, 그쵸.
그, 예, 예, 그 느낌이 되게, 아, 이거, 그리고 약간 해외 유튜버들이 하는 것 같이 조금 자연스러운 전개였었어요.
파우치는 아무래도.
뭐, 이렇게 흐름이, 플로우.
오.
제가 시간이 더 있었으면 업무에 치지 않았으면 막 편지를 썼을 텐데. <laughs> 아니, 편지 못 써드리고 제가 사인을 해서 드리려고 펜은 갖고 왔어요.
어머머머머. 저 진짜 영광이에요.
펜은 가지고 왔어요. 아닙니다. 당연히 해서, 해서 갖고 올 시간이 없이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성수동에서, 예, 성수동에서
어. 와, 저 여기 사인해주세요. <laughs> 우와.
좀 풀타임 유튜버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전업이냐고 여쭤보신 거.
예, 예.
네네네네.
예.
근데 그래서 아까 방금 그 광고 이야기 하실 때도 옛날에는 몰랐는데 요새 저는 좀 그런 게 약간 저는 이 일을 되게 오래 하고 싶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아, 네네네.
어, 옛날에는 사실 중간에 한번 좀 이렇게 좀 약간 번아웃까지는 아닌데 좀 약간 어, 그럴 때가 있었어요.
네. 약간 지치신 모습도 보였어요.
어, 맞아요.
네.
근데 그랬을 때 약간 이제 이 일이 별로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저는 이제 제가 이 일을 별로 안 좋아하고 있구나라고 그냥 단정했는데 최근에 깨달은 게 이게 제가 안 좋아한다기보다 약간 내가 너무 이걸 잘하고 싶은 마음에
네네네. 음, 음, 음. 네. 네. 네네네. 네. 그쵸. 그냥 꾸준히 적당히 계속 가는 게.
가늘고 길게 하고 싶거든요.
아, 근데 좋은, 좋은 자세예요.
어, 전 가늘고 길게 가고 싶은데, 근데 어쨌든 제가 이걸로 벌어먹고 살면서 가늘고 길게 가려면 어쨌든 저도 생계를 유지해야 되면, 그러니까 광고를 받아서 이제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쵸. 그쵸. 하셔야 돼서.
근데 그 와중에 또 제가 또 저는 타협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걸 조율하는 과정도 너무 힘들고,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 어떤 성취감이 매일 작은 성취긴 하지만 성공은 아니에요.
음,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면 성공이에요.
작은 성취. 음. 되게, 예, 되게 그게 좋더라고요. 작은 게 쌓이고 뿌듯한 느낌이 드는 그게 좋아가지고.
음, 맞아요.
<laughs> 건방진 얘기는 아니지만 소라님도 유튜버이신데 그냥 끼 많고 말 잘하고 이런 유튜버가 아니라 뭔가를 많이 읽는 분이라는 게 이게 영상이지만 느껴지는 거예요.
음. 아, 감사합니다.
어, 저분은 뭔가 고민을 하고 어떤 게 유튜버로서 내가 좋은 건가? 혹은 뭐 선과 악이 있다면 선을 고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어, 아, 좀 울컥한다.
그리고 되게 선한, 되게 낡은 말인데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이 지금 너무 남용돼가지고 이상해졌는데 그거를 고민을 진짜 하시는 분이구나.
<laughs> 맞아요. 아, 아, 그치, 그치.
인플루언서로서 가질 수 있는 뭐 부와 명예와 돈 뭐 이런 이거에만 되게 이게 돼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게 좀 유튜브지만 보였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그래서 더 이렇게 지켜보게 됐던 것 같아요.
여기 오랫동안 행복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말 보는데 되게 울컥해요, 진짜.
네네. 네. 아니 정말로요. 그냥 아, 이렇게 좀, 음.
그 소라님 영상 보다 보니까 설거지바 사용하시더라고요.
어, 네.
샴푸바랑 린스바인데 어, 사온 거고.
우와.
네.
진짜요?
요거는 또 제가 포장을 못했는데 너무 얘는 없는데 얘는 루이보스티인데 제가 물처럼 맨날 먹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뭐 이렇게 많? 어, 저 티 너무 좋아해요.
근데 포, 네.
프리바?
네. 프리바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맥주 효모로 만든 건데 제가 뭔가 극단적으로 뭔가 시작하기보다는 그냥 조금 조금 조금씩.
어, 향이 막 엄청난데요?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극단적으로 하면 시작도 못해요.
음.
이 제로 웨이스트 관련된 거는. 감사합니다.
네.
소중. <laughs> 왠지 기초를 많이 쓰실 것 같아서 기초로만 다 넣었어요.
네. 어머, 이렇게 많이요?
기초랑 청소에 제로 앉아서 들으셔도 돼요.
네. 아, 네네네네. 어, 성공해가지고.
<laughs> 우리, 우리 왜 일어난 거야?
아유.
그리고 약간 소비자가 그냥 화장품을 바라봤을 때랑은 확실히 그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다르시더라고요.
네. 음.
이 제품이라고 따지면 그냥 이 제품이 입구가 이렇게 생겼고 그냥 이게 플라스틱이고 뭐 이런 거다라고 보고 이게 성능이 되게 좋-, 좋네 여기서 끝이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분은 확실히 연구원도 하시고 제품을 만들어 보셨다 보니까 그런 것도 이거 하나도 비싼 거고 약간 이런 게 딱 보는 시선이, 그래서 얘 단가가 높을 수밖에 없고, 자기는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성비라고 얘기하는 거랑 일반 분들이 얘기하는 가성비가 다르대요.
네. 네. 아. 음. 네. 가성비랑 다르다고.
음. 잔여감만 남아있어서 좀 그렇긴 하네. 너무 예쁘다. 아, 이거까지 다 풀어서 내 집에서 듣고 싶은데?
<laughs>
잘 보이나? 헉! 이렇게 놓은 건가요?
잘 어울리죠?
네. 이게 원래 이렇게 세트 아니면 고르신 거예요?
아니에요. 네.
헉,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너무 예쁜데요? 그치, 내가 간다 그러면 성심당이 아니라 나 대전 갔었나? 왜냐면 제가 배구를 보러 간 데가 대전이었는지.
어, 맞아요. 대전 맞아요. 네, 맞아요.
그죠, 그죠? 아, 맞아. 그럼 내가 성심당 가본 거 맞네. 근데 감자 치아바타가 아니라 거기 유명한 거 있죠? 원래, 원래 유명한 거.
그거.
안에 막 팥도 들어있고 고구마도 들어있고 튀김소보루.
네. 아, 튀김소보.
너무 맛있던데요? 어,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배구만 보, 그러니까 배구가 주 목적이었어가지고 일 박 이 일밖에 안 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첫날 그걸 먹고, 어, 맛있다 해가지고 <laughs> 딸 가서 이거 한 박스씩 팔잖아요.
아, 네.
그거 사갖고 갔는데 다른 빵을 그래서 못 먹어봤어. 그리고 그 성심당이 성심당 빵집이 있고 약간 베이커리류 파는 데 있잖아요.
케이크, 네, 맞아요.
거기도 너무, 너무 예쁘던데요?
이거 해가지고 그냥 그릇 세척할 때 이거 참아서
아, 네네네네. 이 귀여운 현미홍차 뭐예요? <laughs> 이 귀엽게 하나 덩그러니 나와 있는.
아 이거 이거를 원래 녹차 티백으로 씻으면 좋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드릴 때도 이렇게 드리거든요.
아, 진짜요? 와, 너무 예뻐요. 이거 완전 요거트나 이런 거 딱 먹으면 너무.
예, 예.
어, 너무 좋다.
아 이렇게 반응을 잘 해주시니까.
아, 진짜로. 너무 사이즈가 그리고 딱 일 인 가구에 맞는 사이즈 아닌가요? <laughs> 그 시댁 얘기에 댓글이 뭔가 있었던 걸로는 기억을 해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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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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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왜냐면 그 시댁이 되게 나한테 가, 각인이 됐나 봐.
힘든 거 상대적인 거라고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그때 그렇게 달아주셔가지고 그때 너무 그랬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그랬어요?
네, 그때 너무 감사했어요.
아유. 아, 아니에요.
네.
어, 댓글 그렇게 솔직하게 남겨주시고 표현해주시는 게 더 감사하죠.
이렇게 브랜드에서 보내주면은 나눠주니까 예, 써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치, 그치. 샘플 써보라고.
그래서 엄마도 쓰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사오라고 해서 얘랑 트리트먼트랑 오일까지 다 샀어요.
진짜?
이거 진짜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돼서 모르시더라고요, 고객님들이.
아, 아니 이 브랜드는 제가 인스타에서 엄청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궁금하긴 했는데 이게 또 약간 감성적으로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약간 브랜딩은 이솝처럼 해놨는데 올리브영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엄청 좋죠, 냄새 진짜.
아, 완전 어 잠깐만.
근데 진짜 그 온천탕 같은 냄새가 나요.
어, 근데 온천탕인데 약간 상큼한 게 있는데?
네, 맞아요. 약간 신기한 향이 나요. 그거 써보셔야 돼요, 이거 진짜.
어. 아, 그때 그분이셨구나.
네.
아, 내 생, 아니야. 안 적으셨어, 구독자님.
아, 그래요? 아, 제가 적었는 줄 알았는데.
어, 다시 한번 읽어보자. 아니, 왜냐면은 내가 그걸 적어줬으면 바로 알았을 거야.
네.
왜냐면 저는 그 두 분이 되게 기억에 남거든요.
음. 아, 진짜요?
당연하지. 우리 그때 엄청 재밌었잖아요.
근데 저도 너무 신기한 게 그때 새내기로 찍었던데 이제 제가 사 학년이.
그니까. 그러네. 아, 소라님과 파우치 털기를 한 이후에도라고 했구나.
아, 맞아요.
아, 이렇게 한 줄 적으면 어떡해.
맞아요.
<laughs> 아니, 더 적극적으로 적어줬어야지. 이거 너무 이 줄, 이 긴 글에 여기, 여기 한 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내가 어떻게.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 휴학 한 번 안 하고 다니신 거예요?
네. 휴학 한 번 하고 그때 이제 올영 시작해서 올영을 계속 한 건데.